그 어떻게 그, 그, 뭐 이만한 건데 어디 내가 구입해 해놨어요. 그러니까 안 오시면 손해요. 저희 교회는. 그리고 식사는 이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거.
아, 그러면 안 되죠.
이거보다 한 열 배 정도 지, 질이 좋은 거 아닌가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근데 교회 성장은 뭐냐면 저희 교회 오셔서 봐야 돼요.
아멘.
알았죠?
예.
십일월 일일입니다. 안 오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. 없죠?
열 시.
내일 모레죠. 열 시죠?
열 시 반.
전담 갔어요?
그래서 첫째 시간에는 뭐냐면 한인수 장로님, 탤런트
전담사로 갔어?
십일월 일일 날 오라고
한인수 장로님 오셔가지고 자기가 성경을 읽고 또 책을 읽으면서 은혜 받았던 내용을 쫙 간증하시는 거야.
예? 세미나 갔다 온 거 갑자기 갔어요?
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뭐냐면 그
올 사람이 없었어요?
홍용춘 목사님 갑자기
박 에스라 목사, 이름 자체가 에스라, 박 에스라 목사님 오셔가지고 주제 강의를 하는데 기가 막힌 강의예요.
목사님 뭐야, 그 신학생하고 무슨 모임 있다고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 오시면 손해. 그리고 오시면은 그래도 식사는 이거보다 질이 한 열 배 정도 좋은 식사를 제공하고 선물도 주고, 첫째
올 사람이 없는 거예요.
선물.
신학서적, 그 다음에 에코백, 그 다음에 강의안, 그리고 저희 교회도 주시는 많은 것을 주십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안 오셔도 후회합니다. 여동장님 안 오실 거예요?
선물만 받으러 가겠습니다. 선물 빨리 받으세요.
예, 아니 어쨌든 간에. 그리고 그날은 교회가 많이 와야 되고 여러분 다 오셔야 됩니다. 이성경 목사 안 오실 거예요?
예, 와야죠.
와야죠. 네. 여러분 다 오실 줄 알고, 네. 그래도 아시죠? 아시기 바랍니다. 송현주 목사 오실 거죠? 자, 여러분들 다 일어나세요.
어서 오세요. 이 안으로 들어가셔.
아, 목사님 세일즈 너무 잘하세요.
어?
세일즈요.
세일즈 내가 내가 원래 내가 세일즈 출신이야. 왜? 많이 주세요. 어. 십일월 일일 날 네 명 데리고 오실 거예요? 아이씨, 네 명. 이거 오실 거죠? 십일월 일일 날 부탁합니다.
아니 성품에 워낙에 성격이 좋아가지고
부산 자주. 아, 오케이, thank you.
세일즈를 너무
십일월
진짜 노예 다
잘하시니까
일일 날 목사님, 아, 앞장서
끝난다면서요?
잘하시니까 광고 때문에 오셨어요.
십일월 일일 날 십일월 일일 날 목사님, 십일월 일일 날 부탁합니다.
삼 대
아, 십일월 일일 날 목사님 십일월 일일 날 안 오시면 안 돼, 목사님.
뭐예요?
꼭 오셔요.
뭐 하는 거예요?
목사님 택시 타고 가셔야 되는데.
아, 오세요.
뭘 말을 하지 뭐 하는?
목사님 십일월 일일 날 부탁합니다, 목사님.
예, 수고했습니다.
네.
이거 홍보 많이 해주시기.
목사님 십일월 일일 날 부탁합니다.
목사님, 목사님.
일 번입니다. 십일월 일일.
감사합니다. 세미나에서 한인수 간증도 하시고.
십일월 일일. 아, 그래요? 십일월 일일 부탁합니다. 오늘 십일월 날 다 오시는 줄 알고 우리 명단 올립니다. 홍윤정 목사님이.
수고했습니다. 예.